신앙생활을 오래 했는데 왜 평안하지 않? 괴로워하시면서 반문에 반문을 하시는 분도 계실 겁니다. 왜 그럴까? 어디가 있겠습니까? 있다고 하면 아마 공동묘지일 겁니다. 거기는 조용하지요. 근심 걱정 소리가 안 나지요. 사람이 사는 것은 그 어디에나 근심이 있고 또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찬송가 486장을 보면은 이 세상에 근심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곤고한 일이 많고 이 세상에 죄악된 일이 많고 이 세상은 근심, 곤고, 죄악이 많은데 제자들에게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1절 말씀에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하나님을 믿으니 또 나를 믿으라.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주님께서 마음에 하지 말아야 하는 것은 근심이고 주님께서 마음에 해야 할 일은 믿는 것이고 믿는 거 하지 말아야 할 것은 바로 근심이고 그러면서 주님께서는 요한복음 14장 전체에서 우리에게 중요한 이 근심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을 가르쳐 주셨습니다. 14장에서 근심하지 않을 수 있는 비결 세 가지를 말씀하셨는데 첫째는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라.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심을 믿으라고 말씀했습니다. 사실 제자들의 마음에는 근심이 가득한데 그 이유는 예수님께서 자기들을 떠나가신다는 겁니다. 주님께서 떠나버리시면 우리는 어떻게 하나? 그런 불안, 초조, 걱정, 근심이 있는 겁니다. 마라. 사람들은 우리의 주변에서 쉽게 쉽게 떠납니다. 아무리 정들었던 사람도 아무리 친한 사람도 어떤 계기가 되면 떠납니다. 그러나 성령 하나님은 떠나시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함께 계신 하나님을 믿고 근심하지 말아야 합니다. 근심 없는 세상을 살도록 하기 위해서 너희는 마음에 근심하지 마라 라고 말씀하신 겁니다. 그러면서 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십니까?
창세기 28장 15절 말씀에 보면 야곱이라는 사람이 홀홀단신으로 먼 나라로 가게 됩니다. 그 광야에서 혼자서 하늘을 쳐다보고 있는데 밤중에 하나님께서 야곱에게 하신 말씀입니다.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으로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걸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아니하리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기 때문에 그것을 믿으라고 하신 겁니다. 또 신명기 32장 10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께서 그를 황무지에서 짐승이 부르짖는 광야에서 만나주시고 호위해 주시고 보호하시며 자기의 눈동자같이 지켜주신다. 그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니까 그것을 믿으라고 하는 겁니다. 하나님이 함께 계셔 도와주시고 지켜주시고 이끌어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예수 믿는 것이 천국 가는 길입니다. 예수를 믿는 것이 천국에 계신 하나님께 가는 길입니다. 하나님을 만나는 것입니다. 예수를 믿음으로 천국에 가면 영원히 평안을 누립니다. 천국은 영광과 평강과 안식의 나라입니다. 천국은 하나님의 영광이 있는 나라고, 그리고 평강이 있는 나라고, 그리고 안식이 있는 나라입니다. 인간이 불안하고 초조하고 근심하는 것은 죽음 때문이지요. 인간에게 오는 대부분의 근심은 죽음 때문에 생깁니다. 세상의 근심과 걱정은 시간이 흐르면 끝이 나고 없어집니다마는, 그러나 죽음이라고 하는 것은 끝이 없습니다. 우리가 죽어야 끝납니다. 죽을 때까지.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 앞에서 무서워하고 떨고 초조합니다. 제1차 세계대전에 호령하던 독일의 히틀러가, 그렇게 호령하고 소리치던 그 히틀러가 마지막 죽음 앞에서 어머니, 나 무서워 어머니, 그러고 죽었답니다. 울부짖다가 많은 사람들이 이 죽음 앞에 근심하며 무서워하다가 죽어갔습니다. 죽음을 앞두고 주위 사람들에게 당부했습니다. 내가 죽거들랑 장례식을 거행할 때에 장송곡을 부르지 말고 핸델의 메시아 가운데에서의 할렐루야가 있지 않느냐, 그 할렐루야를 불러다오. 할렐루야를 불러다오. 그렇게 갔습니다. 이리 신광교회 안기호 목사님은 한국교회 총회장을 지내신 분인데 세상을 떠나시면서 찬송을 부탁했습니다. 독창으로 불러다오 549장을 독창으로 불러다오. 내 주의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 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고락한 주 인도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3절이 은혜스럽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그 장례식장에 제가 참석했어요. 직접 남자분이 바리톤으로 이 독창으로 이걸 하는데 얼마나 은혜가 되는지요. 그리고 핸델의 메시아에서 할렐루야 이것을 불러달라고 그 대형 많은 성도들이 찬양대에 함께 참여해가지고서 마지막에 할렐루야를 부르는데요. 얼마나 은혜스러운지요. 내 주의 뜻대로 3절 우리 같이 한번 불러봅시다. 너무 은혜스러우니까요. 3절을요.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천국으로 인도하는 주 예수를 확실히 믿을 때 근심도 걱정도 없어집니다. 셋째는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루어진 것을 믿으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면 이루어진 것을 믿으라. 요한복음 14장 13절로 14절 말씀 보면 너희가 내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든지 내가 행하리니 이는 아버지로 하여금 아들로 말미암아 영광을 받으시게 하려 함이라. 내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내게 구하면 내가 행하리라. 믿습니까? 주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 구하면 문제가 해결됩니다. 믿는 신자라고 해서 근심이 없는 것도 아니고 걱정이 없는 것도 아닙니다. 신자에게도 근심이 있고 걱정이 있습니다. 그러나 내 이름으로 무슨 문제든지 내게 구하면 다 해결해 주신다고. 걱정도 사라집니다. 빌립보서 4장 6절로 7절 말씀 보면 아무것도 염려하지 말고 오직 모든 일에 기도와 간구로 너희 구할 것을 감사함으로 아뢰라. 하나님께 아뢰라. 그리하면 모든 지각에 뛰어난 하나님의 평강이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너희 마음과 생각을 지키시리라. 성도 여러분, 무슨 문제가 있으면 근심하지 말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예수 이름으로 기도하면 해결해 주십니다. 피할 길을 주시고 감당할 힘과 능력을 주십니다. 여러분, 김밥이라고 하는 그 가요가 있죠. 김밥 옆으로 터졌다고 하는 그 이야기 있잖아요. 그리고 대화가 필요해라고 하는 그런 노래로 인기를 모았던 자두, 막 들으셨을 겁니다. 자두라는 가수가 많은 스케줄을 소화하면서 활동하던 인기 정상에서만 교통사고 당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사기를 또 당했습니다. 벌어놓은 돈 날렸어요. 주님 떠났던 것, 교회 떠났던 것, 불신자의 생활에서 생활했던 것, 그런 기도에서 신앙을 회복했습니다. 하나님 힘주시고 능력 주셔서 우는 자로 함께 울라라는 타이틀곡으로 재기를 했습니다. 4년 만에. 우리가 주 예수 이름으로 하나님께 기도하면 반드시 들어주시고 응답해 주십니다. 이 사실을 믿을 때에 근심은 사라지고 걱정도 사라지게 됩니다. 여러분 잘 아시죠? 임어당 씨요. 중국의 석학이지요. 세계적으로 유명한 사상가입니다. 그는 처음에 선교사를 통해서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 선교사의 도움으로 미국에 유학을 갔습니다. 장학금을 받아가지고서 쓰다 보니까 풍요하고 아쉬운 것이 없었습니다. 그러면서 하나님 떠났어요. 그러면서 교회를 떠났습니다. 그러면서 신앙을 떠났습니다. 그러다가 그는 방탕한 생활, 탕자의 생활을 하다가 방황하다가 주님의 교회로 돌아왔습니다. 사람들이 그에게 물었습니다. 탕자가 되어 교회로 돌아왔다고 하셨는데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물으니까 그는 나는 그동안 공부를 많이 하면서 기독교와 유교와 불교를 연구했습니다. 기독교와 불교와 유교를 연구했는데 결과 기독교에는 생명과 진리가 있었고 그 생명과 진리가 있기 때문에 기독교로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라고
세상에서 근심 걱정 없어지고 또한 근심 걱정 사라지는 그런 비결을 우리에게 자세하게 가르쳐 주시고 들려주신 것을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귀한 말씀을 우리 모든 성도가 함께 들었습니다. 이 귀한 말씀을 내 마음속에 중심의 심장에 간직하고 근심 없는 세상, 걱정 없는 세상을 살고자 합니다. 이런 것을 다 면할 수 있는 인생을 살고자 하오니 주여 성령으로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